본 콘텐츠는 경기도와 경기콘텐츠진흥원의 지원사업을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다름을 나눕니다. 별별수원입니다. 별별수원은 각자의 다른 생각을 나누고 공유하는 별의별 이야기들의 소쿠리 같은 모임입니다. 네, 저희들이 수원의 사 대 하천 중에서 수원천을 지금까지 이야기했는데요. 오늘은 제육 화 수원천의 길을 따라가다 보면은 역사가 살아있는 곳이 되게 많습니다. 그 역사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해 볼 건데요. 자, 인사부터 하실까요?
예, 안녕하세요. 조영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재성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급 인사를 드리라고 하셔도 우리 팀들은 이렇게 잘하고 계십니다. 네, 수원의 역사. 네, 수원천을 따라가다 보면 역사가 많다고 하는데요. 그 수원의 역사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해 주실까요?
우선 저희가 이제 수원의 사 대 하천 중에서 수원천이 이제 첫 번째 테마였고, 이제 수원천이 이제 광교산에서 시작을 해서 쭉 따라 내려오면서 수원 화성도 거치고 이제, 이제 대왕교동까지 이렇게 쭉 가는데, 아, 그 전화에서는 저희가 이제 수원 화성 정조 대왕께서 이제, 이제 만든 계획도시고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가장 부흥했던 장소였고, 거기서 이제 먹거리였던 갈비, 그리고 뭐 치킨, 그리고 지동 순대, 시장 등등, 그리고 이제 학교랑 이제 종교 시설까지 진짜 성 안에 이제 모든 것이 다 있는 역사들이 다 총집합된 장소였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선생님께서 저희는 이제 조영기 선생님의 <laughs> 이제 지식을 사사받고 있는데, 역사는 또 어떤 게 또 있을까요?
어, 글쎄요. 지금 일단 수원천이 우리가 뭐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은 일단 수원천이 아마 지금 종점에 이르고 있는 것 같은데 사실상 이제 근대물로 넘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그죠? 어, 그렇다면은 어, 수원천이 대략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나요? 그렇게 놓고 볼 때 그 하단에 있는 비행장, 네, 물론 공군 비행장 얘기가 시작되겠고, 그리고 수원에는 또 협궤가 하나 또 지나죠.
네. 음, 협궤가 뭐예요?
작은 협, 그 일반 우리가 보는 기차 그 열차길은 표준궤라고 그래요.
네. 음, 궤도구나.
폭이, 예, 궤도, 예.
아.
그리고 뭐 러시아 쪽엔 광궤라 쓴다고 그래요. 뭐 넓은 그 기차길을 쓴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그게 이제 그보다 작은 게 협궤라 그래가지고서 그 동차, 기동차 정도의 그 전철 같은 개념이 지나가죠.
네. 음, 음.
옛날에 전차. 그래가지고서 그게 최근은 아니겠군요. 벌써 천구백구십 년도에 없어졌으니까 수인선이 없어지고 지금은 새로 생겨가지고서 송도까지 이제 제대로 된 기, 기차가 다니죠.
네. 네네.
안산을 거쳐서. 그리고 고전에 없어진 게 이제 수여선.
음, 그럼 수원이랑 어디예요?
네.
수원서 여주, 이천 여주까지 갔어요.
아, 그럼 수인선은 수원에서 인천, 수여선은 수원에서 여주.
그렇죠. 수원역에서 송도역까지 간 게 수인선, 그리고 수원역에서 어, 출발해가지고 세류동을 가로지르고 지금의 매교다리를 가로질러서 이춘택병원 그 앞쪽으로, 그 아래쪽으로 지나서 뉴코아 아울렛, 이천일 아울렛이라고 그러나요?
네네.
네, 이천일 아울렛입니다.
예, 거기 그 인계동 청과시장을 가로질러 가지고 성빈센트 병원 건너편 길로 해서 동손병원 앞이라고 그러던가 그걸로 해가지고 지금의 원천 유원지, 아 원천 유원지 아니라 광교 유원지, <laughs>
네.
광교, 네,
헷갈려요.
광고호수공원.
호수공원
호수공원.
네.
네.
그 아래 뚝방 아래로 해가지고서 신갈 보정리로 해가지고 용인 경안동으로 넘어가는 수여선이 있었어요.
네.
그게 이제 용인 양지로 해가지고 여주 이천, 이천 여주까지 가요.
그때 이천 여주까지 가려면 몇 시간 정도 걸렸을까요, 선생님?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저도 그 타봤는데 수원역서 저 초등학교 때 아버님 손에 끌려가지고 수원역에서 용인까지 가느라고 제가 타봤는데 아, 시간 상당히 꽤 많이 걸렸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겠죠.
예, 워낙에 늦, 뭐 이렇게 빠른 것도 아니고 궤도 자체가 좁다 보니까 많이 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중간중간에 역도 많고요. 그러니까 아마 제 생각에는 조금 아까 말씀드린 그 뉴코아 아울렛 자리가 화성역이라고 그랬대. 화성역.
음, 음.
네.
화성역 그럼 이상하죠. 저,
네, 수원 아닌데.
음, 음.
어, 저도 그거 몰랐어요.
네.
근데 왜 화성역인가? 옛날에 거기가 화성군 땅이었거든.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오래된 사람들은 거기를 화성역이라고 그랬더라고.
그러니까 수원시가 엄청 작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수원이 확장되면서. 네.
그렇죠. 예. 이거 뭐 태장면고개라고 하잖아요. 왜 태장면고개라고 그래요? 수원고등학교 앞에 그 넘어가는 거기가 태장면고개라고 그러죠.
네, 네, 네.
네.
그게 태장면 <laughs> 바로 지금 매탄동 그쪽이 다 태장면에 들어갔었거든요.
네. 음.
화성시 태장면이었던 거예요?
그렇죠. 화성군 태장면.
어, 화성군 태사, 태,
음.
예, 예, 예.
네.
영통도 마찬가지고 다
아,
음.
그렇죠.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확장되고 어, 그래서 그런 거라. 거기가 화성역이라고 그래서 나는 뭔 왜 화성역
음.
음.
그러는데 한참 헷갈린 적이 있었거든요.
음.
일단 수여선이 그렇게 된 거죠.
이게 제가 수원 살면서 조금 이제 저는 완전 수원 토박이니까 수원에서 태어나서 <laughs> 수원에서 지금까지 살고 있어서 수원에서 살면서 조금 좋았던 게 나름대로의 자부심이 뭐였냐면 이제 물론 서울 사람들한테랑은 다르지만 이제 경기도에 살면서 조금 자부심이 뭐였냐면 철 경부선 지나가고, 그러니까 철도가 수원역에서 꼭 서잖아요.
음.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철도가 지나간다는 거. 왜냐면 이제 물론 이제 안양도 있고 평택도 있고 천안도 있고 뭐 이게 다 하지만 그 중간에 뭐 의왕, 군포 이런 곳은 철도가 거의 그 뭐지 지하철 말고 기차가 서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제 기차가 서는 그 남부 쪽에서 안양역도 가끔 가다 그냥 지나쳐가는 것도 훨씬 많으니까.
음, 음.
그래서 철도가 되게 좋고 교통도 되게 좋고 약간 전 이게 개인적으로 이제 경기권에 살면서 수원에 대한 자부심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알고 보니까 이제 수인선도 이번에 배웠었고 그리고
그렇죠. 그렇죠.
음.
수여선도 있었는데 이 철도라는 게 보통은 이게 계획하지 않으면은 이게 그냥 우리 도시에서 이거 할래요 하면은 할 수 있는 그
음.
그렇죠. 그렇죠.
교통수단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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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제 수인선이랑 수여선이 왜 만들어졌을까? 약간 전 이게 너무 궁금했었거든요.
자, 그 점이 참 아쉽고 안타, 저, 안타까운 얘기인데, 일단 뭐 수여선은 아시겠지만 여주 이천 쌀 유명하잖아요.
네네네.
여주 이천 쌀을 수탈하기 위해서 광, 그 일제 때 만들어진 거니까, 어, 일단 기본이 그거죠.
음, 음,
예. 그리고 수인선은 군자 안산 쪽에 옛날에 그 소금이니 뭐니 많았잖아요.
네.
그거를 실어 나르기 위한 거였고, 일단 그러니까 연결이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네.
여주, 그렇죠.
인천항까지 가야 되는 거잖아요.
여주 이천서, 예, 여주 이천서 저게 돼가지고서 결국은 인천까지 갈 수 있는 시설.
모두. 음. 음.
그러니까, 어, 우리가 뭐 이리 강경 가보면은 그 수탈의 그 역사가 다 있듯이 역시 이것도 수탈의 역사가 참 남아 있어서, 어, 근데 지금은 또 다시 이제 뭐 살려야 되지 않겠나 하는 얘기도 나오는데, 확장되면서 일단 시작은 그렇게 된 거니까 그런 점은 우리가 한 번은 짚고 넘어가야 되겠죠.
음, 음. 그러니까 일제 강점기 때
그쵸.
음.
그냥 인천항까지 가, 갈 때 이제 수탈한 물자들을 인천항까지 실어 나르려고 여주에서 출발해서 이천 겪어서 수원에서 모아서 또 수원에서 또 그 인천까지 이렇게 가서 인천항에서 이제 일본으로 수탈을 하는 거였네요.
음.
예, 참 그 미니 열차라는 게 제가 여, 어, 이천 문화원 가서 그 사진을 봤는데 미니 증기기관차도 있더라고.
네. 음,
음.
어, 난 전 몰랐어요. 그 사진을 제가 수집하다 보니까 미니 증기기관차라는 것도 봤고, 어, 그래가지고서 또 그걸 또 타봤지만, 그리고 저 열차 폭이 좁다 보니까 좌우로 많이 흔들려요.
음,
음.
그리고 이제 그 기억만 있었는데 수인선 같은 경우 여러 번 타봤거든요.
네.
보통 두 냥 정도가 다니고 어떤 데는 네 냥이 다녀요.
그러니까 네 칸.
네. 응.
네, 네,
네네, 네 칸, 그쵸, 기차. 근데 어, 재미난 얘기가 그 버스랑 기동차랑 기차, 그것도 기차인데 말하자면은 부딪히면 누가 이길까요?
네, 네. 원래는 기차가 이겨야죠.
버스, 기차가 이겨야 되는데 버스가 이긴 거죠?
근데 <laughs> 버스에 의해서 기차가 넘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laughs>
<laughs>
왜냐면 밑에가 하체가
예,
그쵸.
부실하잖아.
부실하다.
바퀴가.
예, 넓, 넓어야 되는데
좁으니까.
예, 좁고.
예.
좁으니까 뒤뚱거리에서.
음, 음.
그래서 어, 김장철에 수인선을 타면요, 그냥 그 저기 젓갈 냄새, 그 젓갈 그 싫은 그 아주머니들이 가운데 쫙 놓고 보면 그게 이제 기차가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앉아있게 이렇게 돼
음.
네.
있거든요. 일자, 일렬로.
지금 전철처럼.
그렇죠.
예, 예.
어, 그래서 보면은 가운데 그 짐 하나 딱 놓게 놓고 양쪽에 무릎 대고 되면 지나갈 수가 없을 정도로 통로가 심해요.
통로가 없, 거의 없죠. 음.
음.
잡아 좁아요.
음.
그러니까 뒤뚱거리도 심하기도 하고. 근데 참 기억으로는 그만둔다고 딱 알려지고 나서는 사람들이 없어지게 타본다고 막 꽤나 몰렸던.
아.
음.
어, 근데 그 사실 또 그 당시 그 지금의 매송역이니 이런데 그 안산, 어천 이런 데는 중앙역 있는 자리에 고잔 옛날 그쪽으로 기차가 다녔었는데 그쪽에서는 아침 저녁으로 그 통금 열차였거든. 그게 또.
음.
그래서 그때 통금 열차 개념도 있었고요. 제가 찍은 사진에는 그 교복 하얀 카라의 그 여고생이 가방을 가지고서 이렇게 쭈그리고 앉아 있는 사진도 있어요.
네.
음.
어.
예, 보면 애틋해요.
음.
그, 그 옛날 교복들 입은 거 보면은 물론 교복도 일제 잔재라고 그래서들 많이 안 입고 그러는데 요즘 또 한편은 또 많이 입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보면.
그쵸.
네.
아니, 그래서 그런 기억, 기억이 있죠.
음. 그래서 그 수여선의 그 모형이 그 세류동에 있잖아요.
음. 아, 그게 이제 그렇죠.
네.
예, 수인선, 수여선.
네.
거기 있는 건 수인선 구간이에요.
아, 수인선 구간.
세류동인 거긴 수인선 구간이에요. 예, 예.
아.
그렇지. 세류역은 아니었죠. 이쪽으로 갔으니까 고개를.
음, 예, 거기는 그 세류동 그 세평 지하차도를 나와서 있는 거기는 그 당시 그 위로 차가 고가로 넘어갔었거든요.
음.
네, 세평지하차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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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서, 그래서, 아, 그게 이제 그 모형이죠, 모형.
네, 모형.
그건 수인선 모형일 거예요.
네.
비슷하게 해놨더라고요.
음, 음.
네.
그래서 지금 제대로 보시려면은 저 아시겠지만 의왕에 있는 철도역사박물관 거길 가시든지 인천 송도에 가니까 또 제대로 해놨더라고요.
네. 어.
아.
어, 송도 역사에 보니까 제대로 해놔가지고서.
아, 송도에도 그 역사 박물관이.
아, 예, 예. 거기가 종점이었었거든요.
네.
지금 송대 포, 저기 그 뭐죠? 소래 포구.
네네.
그러니까 송도라기보다도 소래 포구.
소래포구.
예. 거기가 종점이었었어요. 예.
음.
그렇죠. 거기가 해안이니까.
예, 예, 예. 거기에 그 해산물, 군자 염전의 그 대단히 염전.
네.
어, 지금은 완전히 뭐 시흥 신도시가 많이 들어섰지만은 그런 것들이 다 수인선의 그 소금 뭐 그런 것들이 짠 냄새. 그래도 아주머니들이 많이 타고 옮겨 다녔던 게 너무 기억이 생생하고 너무 좋았어요.
네.
그런 것들이.
음.
그러니까 김장철에는 아주 붐비는 착간이었었어요.
그리고 이제 수원천 마, 마지막 쪽에 보면은 이제 수원 비행장이라고 해서 전투
아,
음.
비행장 있잖아요.
그렇죠. 전투비행장 같은 경우는 물론 일제 때 그 만들어진 모양이더라고요. 어, 근데 이제 육이오 때 그 재구시를 하죠.
아.
육이오 동란 때.
음.
네.
그 역사 기록에 보니까 인천 상륙작전을 해가지고 미군 칠사단이라 그러나요? 미군 애들이 우선적으로 한 편은 서울로 진격하지만 한 편은 수원 비행장을 우선 점거하기 위해서 그쪽 이쪽으로 들어와 가지고 그렇죠.
대기. 네. 사수하고 있는 거죠. 사수하고 있는 거죠.
일본 저기 괴뢰군 인민군한테서 그걸 빨리 해가지고 비행장이 필요하니까 어 그래서 어 보면 해가지고 남문 이때 보면은 그 흑인 병사들이 뭐 애망 들고 어 그런 보초 쓰는 게 있었고, 지금의 세류역이라고 있죠.
네. 네.
전철역 세류역.
네.
네.
세류역이 워낙에는 수원 비행장의 물류 시설을 대기 위한 하나의 조그만 그 초소 같은 대기장 어, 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음.
그러다가 나중에 거기서 우리 민간인이 이용하게 됐고, 본격적으로는 전철역이 들어서면서 그 주변이 활성화되고 그랬는데 생각보다는 덜 활성화되고 있어요.
제가 수원 비행장에 대해서 잠깐 찾아봤는데 역사가 제이 차 세계대전 말에 일본군이 건설을 했고 천구백오십 년에 수원 비행장 전투가 있었고 천구백오십사 년에 대한민국 공군이 관할권 이양을 받았다고 합니다.
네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있는 게 이제 십 전투비행단인데 십 전투비행단이 이제 천구백오십삼 년 한국전쟁 말기인 천구백오십삼 년 이월 십오일 강원도 강릉시에서 최초의 전투비행 전대로서 창설이 된 비행단이 지금의 수원 공군의 이제 전신이라고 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수원 분들은 그냥 십 비단 십 비단 그러죠. 십 전투 비행단이라 십 비단 십 비단 그렇게
네.
<laughs> 네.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세류역은 그래서 만들어진 거고, 예, 이제 그럼으로써 이제 그 인근에 엄청난 넓은 비행장 시설이 지금까지 들어와 있어서 어, 존재하고 있고, 어, 그만한 또 물론 저 존재 가치가 있는 거죠.
음.
군사적인 문제로서. 어, 그런데 한편 도시가 확장되다 보니까 지금 비행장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뺑 둘러서 다
아파트가 <laughs>
그쵸.
아파트가 들어서 쓰-, 쓰다
생겼잖아요.
음.
보니까 굳이 꼭 도심지에 있어야 되겠느냐는 얘기가 나와가지고 요즘에 핫한 뉴스가 비행장 이전설, 그래서 화성으로 가느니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사실 쉽지 않은 문제인데,
네, 그쵸. 음.
그렇죠.
십 년 전부터 공약이었던 것 같아요.
예, 해결은
음.
제 기억에.
뭐 해결은 돼, 돼야 된다 생각하는데 또 비행장을 받는 입장에서는 그 넓은 게 들어오게 되면은 그, 그만큼 또 제약을 받거든요.
그쵸. 다른 게 못 들어가니까. 네.
그 일본 애들이 일본 미군 비행장을 오키나와에 두는 거랑 똑같은 그, 그런 그 봐요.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수원이 옛날 사이즈였으면은 이게 문제될 게 하-, 아무것도 없었었는데
아, 그렇죠.
그렇죠.
이게 수원이 팽창이 되다 보니까 어느샌가 이제 도심에 <laughs> 있는 이
예, 예. 음.
음.
전투 비행장이 돼버려가지고.
그렇죠. 이제 군공항들이 보면은 원주니 뭐니 다 상당히 이제 도심에 들어와 있잖아요.
네, 원래는
예.
그렇죠.
외곽이었는데.
당연한 거죠.
음.
네.
어, 근데 제 생각에는 일단 그 주민들 위주로 해가지고서 합리적인 결정을 봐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렇죠.
이전은 대, 돼서라도 근데 어, 받는 입장에서는 또 거기에 따른 수혜 혜택이 있어야 되겠죠.
네.
음.
그래서 저도 이제 공군 출신이기는 하지만 좀 이게 초반에 이제 가장 이제 전 이렇게 공군력의 최전방은 전 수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근데 이제 이렇게 훈련을 하다 보면 조금 이제 좀 자유도가 있어야 되는데 뭐 뜰 때마다 민원 들어오고 하면 이게 훈련이 제대로 되나 싶기도 해요.
그렇죠.
네.
그 조금 그전 얘기를 좀 하다 보면은 혹시 아실는지 모르겠는데 북한에서 넘어온 미그 십구, 십칠인가 십구를 몰고 넘어온 이윤평 그 소좌가 있었어요.
네.
대자인지 소자인지 기억 안 나네. 그 비행기도 수원 비행장으로 넘어왔어요.
음.
음.
어, 넘어올 때 얘기 들어, 그 당시 근무했던 군인들 얘기 들어보니까 비행기가 하도 나, 낡고 계기판들이 엉망이라서 어떻게 이게 날 수 있었느냐 할 정도로 뭐 그런 얘기를 한 사람도 있는데, 어쨌든 수원의 역사만큼 또 수원천이 그렇게 흐르고 또 이제 수원천 남쪽에 있는 대황교동에 이제는 우리가 그 일, 일회 때 설명했던 황구지천, 서호천, 원천리천이 다 거기서 합류가 되죠.
음. 음. 네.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수원천을 따라 정말 많이 왔거든요. 육
네네.
그렇죠.
회차까지. 지금 우리 궁금하신 분들은 일 회차부터 육 회차까지 들으면 수원천의 역사까지 다 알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작년에 찍었었던 이제 별별 수원의 이제 수원천 편을 함께 가는 길을 보시면은 거기서도 이제 좀 자세하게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죠.
그죠? 네. 음. 네. 네. 그쵸. 영상으로 과거와 현재 사진까지 저희들이 비교 분석했었거든요.
그렇죠.
네.
예.
그 부분도 좀, 네, 첨삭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육 회까지 다 했고요. 네.
다음 시간 저희 아, 아직 남아있는 하천이 많으니까.
네, 더 하고 막 싶으시죠? 그렇지만 저희가 또, <laughs> 네, 앞으로도 육 회차에서 황구지천, 서호천, 그 다음에 온천리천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들이 또 다양한 이야기를 들고 올 테니까요. 청취자 여러분 기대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윤양옥
조영기
안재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